네, 오늘은 오늘은 팔월 삼십일이고 <laughs> 왜, 왜 날짜를 먼저 말하는지 모르겠네. 오늘은 팔월 삼십일이고 스코틀랜드 워홀까지 이백십오 일 남았습니다. 아, 오늘은 오늘이야말로 위스키 한잔 하면서 위스키 얘기도 하려고 했는데 아, 정말 너무 피곤, <laughs> 피곤하네요. 밥 먹고 유튜브 좀 보다가 열두 시가 다가오니까 너무 피곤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웃긴 게 이게 첫 이틀 하고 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열두 시 전에 이 네이버로 디데이 계산 켜놓고 또 늘어져 있다가 이제 열두 시 넘으면 부랴부랴 해요. 이제 그 전에는 뭐 못하겠어서 오늘도, 오늘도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와서 참 힘드네요. 이 회사에 부장님이 한 명 있는데 뭐 중소기업 부장이 뭐 대단한 통상적인 그런 대단한 분 아니긴 하지만 뭐 아무튼 부장님이 있는데, 야, 우리 회사는 아웃이 탄광도 우리 회사만 하지 못할 거다 막 그런 얘기 가-, 한두 번 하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저는 그거 듣고 약간 영감을 받아서 내 친, 내 위스키 사주 친구한테 가끔 그래요. 오늘도 잘 지냈냐 하면은 출근한 날에는 아, 사회주의 낙원 건설할 기세로 일하고 왔다 이러고 다니거든요. 아, 오늘도 정말 그랬습니다. 오늘도 지금 왼쪽 발목의 아킬레스건 바깥쪽이 겁나게 쑤시네요. 지금 당-, 지금 이 순간에도. 뭐 삼, 사 일 전에 개미에 물렸던 것도 지금 계속 가렵고, 생각에 지금 이제 개미 물림에도 좀 약간 바-, 알레르기 반응 같은 게 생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 오월에 연못에서 공사할 때 그 연못물에 대한 알레르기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소철, 소철의 끝부분 찔린 거에 대해서 Excuse me. 이제 알레르기 비슷한 게 있고, 그리고 이제는 개미 물림에 알레르기가 생긴 것 같네요. 뭐 참 퇴사할 때쯤엔 또 뭐가 생겼을지 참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돼. 제가 원래 오늘 마시려고 했던 게 요 글렌리벳 십팔 년 숙성입니다. 어, 작년, 작년 초쯤에, 아니지, 재작년이구나. 재작년에 일본 가서 위스키, 그 당시 위스키가 너무 붐이라서 위스키 뭐냐 이제 가격도 잘 몰랐을 때, 왜냐면 <laughs> 시중에 풀린 게 없고 난 돈이 없으니까 살 일이 없어서 그때 일본 가, 그때 일본 가서 이제 기똥차게 한 병 들고 온 건데 너무 맛있어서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그때, 그때 먹었던, 그때 그 당시 기준 내가 먹었던 싱글 몰트 중에서 거의 제일 탑급이었으니까 십팔 년 숙성이면 너무 맛있고 뭐 사과향 물씬 풍기고 오픈하자마자 먹었는데도, 아니 오픈하자마자 먹었을 때는 뚜따 했을 때는 별로 안 좋아했구나. 그래도 이제 뚜따하고 몇 달 지나서 이제 airing 잘 돼서 먹어보니까 어, 사과향 물씬 풍기면서 너무 맛있었는데, 하지만 한국 가격이 이십만 원 중반인 걸 생각했을 때는 아, 일본에서 샀을 때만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친구가 위스키 사준 친구가 바에서 이십일 년 사줘서 먹었을 때는 정말 맛있게 먹었고 진짜 맛있어. 이건 그건 진짜 외국 나가면 한 병 사서 들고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올해 동안 되게 운이 좋아서 맛있는 위스키를 먹을 기회가 되게 많았는데 내 돈으로 싸게 먹거나 아니면 내 친구가 사주는 걸로 해서 사주는 걸 먹으면서 아주 내 위스키 경험이 훨씬 훨씬 풍부해졌는데, 그래서 내가 집에 두고 먹고 싶은 위스키를 꼽으라면은 이젠 옛날처럼 막, 전 다른 사람처럼 막 위스키 막 열 병, 스무 병 이런 거를 집안에 쌓아놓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너무 항상 불안할 것 같아요. 항상 불안할 것 같아요. 와인이야 뭐 집에서 사놓고 오래 병 숙성하는 게 싸게 먹히니까 사겠다만, 위스키를 내가 술을 자주 먹은 것도 아니니까 오래 많이 쌓아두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집에 사두어서 천, 조금씩 내가 집에서 먹을 만한 위스키 중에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글렌리벳 이십일 년 숙성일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어. 물론 우리나라 가격으로 막 사먹을지 모르겠지만, 음, 참고로 그 외에는 이제 보모어 이십이 년이 있고요. 뭐 이십, 이십 년 숙성 넘는 숙성이면은 아마 한 병 딱 가격이, 가격이 괜찮다면 아마 하나 딱 낚아챌 것 같아요. 그 둘은 두고도 먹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자꾸 버번만 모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팔월 삼십일, 아, 열두 시 넘었으니까 이, 오늘은 원래 이십구 일이구나. 아, 어제 데이터 annotation 등록하고 나서 막 상상의 나래가 펼쳐지는 거를 막을 수가 없어. 일하는데 계속 그 생각밖에 안 나. 그 망상밖에 안 하게 돼요. 아, 내가 한 달에, 어? 오백, 한 달이 아니고 저 일주일에 오백 달러만 벌 수 있으면 진짜 너무 너무 좋겠다. 물론 주 오 일 기준으로, 주 오 일 기준 하루 열 시간 작업했을 때 주 오백 달러를 벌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 그럼 한 달에 이천 달러, 이천 달러면 지금 내가 받는 월급인데, 물론 세후 기준이긴 한데, 만약에 진짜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천 달러 가까이 벌 수 있게 되면은 그럼 뭐, 그럼 뭐 디지털 노마드 시작이지. 그러면 와, 가서 오히려 증류소에서 일 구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은데요. 가서 그 일하느라, labeling 일하느라. 참 피곤하네요. <laughs> 좀 쓰러질 것 같네요.
우리 막내한테 시월 말까지만 일한다고 하니까는 그래도 좀 어린 친구고 아직 계획이 없으니까는 그냥 잔고에 돈이라도 좀 더 쌓아 놓으라는 취지에서 혹시 더 다니고 싶으면 내가 그 맞춰서 더 다닐 수 있다. 나도 나도 저도 이제 시월 말까지 그만두겠다고 했거든요. 그, 그때 기준으로 그게 한, 한 한 달 전에 나도 돈 더 모으면 좋으니까 뭐 같이 다녀주겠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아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싶네요. 지금 지금 삼 일 출근하고 지금 쓰러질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한 이틀 삼 일 출근하고 나면은 그 주에 나머지는 그냥 정신력으로 그냥 밀고 가는 것 같아요. 여기 가서도 아마 정신 못 차릴 수도 있어요. 이틀 전에는 돌 나르고 어제는, 어제는 크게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첫, 이번 주 첫날에 돌 나른 게 너무 컸어. 오늘 좀 피, 그 피로가 올라온 느낌이에요. 오늘은 또 나무 자른 거 겁나게 나르고 내일은 그것도 겁나게 파쇄해야겠지. 정말 내가 이제 조경팀인지 파쇄팀인지, 뭐 파쇄도 조경의 일부긴 하지만, 아, 아, 이 스코틀랜드 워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개인 푸념만 하게 되네요. 이런 거 기록하면 쓸 데가 있으려나. 어, 없으면 어때? 누가 이거 들을 것도 아닌데. 아무튼 이 정도로 하고 오늘은 스코틀랜드 워홀까지 이백십오 일 남았네요.